보여? 어, 보여. 그리고 뒤로도 찍었어? 응. 다시 뒤로. 아, 너 진짜 되게 잘한다. 아, 저기요. 이거는 왜 챙기는 거야? 립 마스크는? 립밤 걸으라고. 약간 무서워서 한 장 더 했잖아. 무서워서. 근데 무서우면 두 장 더해. 맛있어? 맛있지? 커피 소스는 진짜 맛있어. 아, 그냥 그 우리 일본에서 먹었던 그것처럼. 근데 아이스크림 자체가 맛있어. 왜 근데 나 이거는 맛있는데? 응. 맛있지? 느끼하지 않아? 응. 인사하러 온 거야. 둘이 만나갖고 인사하러 온 거야. 인사하고 올게. 왜 인사만 해? 절도 하고 와, 그럼. 진짜 맛있다. 약간 이게 그런 식감이잖아. 이런 식감이잖아. 거기도 앉아있으니까 시원하지? 응. 그러니까 나는 여기 있다가 여기 지나서 위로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 보니까 여기가 더 시원하네 하고 네가 여기 시원해 해가지고 내려왔어.
아, 그러니까 그런가?
근데 위랑 똑같은 거야. 그럼 끝나고도 여기로 오면 되겠다, 다시. 살짝 끝나고. 그냥 끝나자마자 바로 여기로 오자, 우리. 아니, 진짜 요만해. 요만해. 저는 안 하고 왔어. 공주절 하고 왔어야지. 예. 아니, 인사도 하고 인사를. 절하는 건 몰라가지고 있잖아.
가가지고 저 들어가는 진짜 몰라가지고 진짜 다리 이렇게 할 거야. 저런 한번 해보자 있는 거야. 거기 진짜 공주인 줄 알고 진짜. 자기 딸, 자기 딸.
저는요?
왜 그래?
아니야, 퓨즈들이 더 귀여워.
왜 그래?
가지 말라고? 우리 가야지. 이따 콘서트 할 수 있어요.
맞아.
<laughs>
그래 좀 우리 완성을 시켜야지.
하긴 해야지.
퓨즈들 오늘 응원법 열심히 연습해왔죠?
잠깐만, 나 여기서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어. 퓨즈들 목소리 잘 풀고 왔어요?
네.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한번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같이? 자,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오.
이따가 이제 또 2층, 3층에 있는 퓨즈들까지 다 오면은 더 크게 또 우리가 응원을 받으면서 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참고로 응원법 까먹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냥 소리만 질러요.
맞아요.
맞아요.
까먹었다. 그냥 귀찮은 센세이션을 외쳐.
네.
네.
까먹으신 분들 뭐 떼창 하셔도 되고 같이 노래 불러주셔도 되니까요.
맞아요.
너무 부담 갖지 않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생각하기엔 모든 곡들이 소리 지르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만큼의 자신이 있다.
그건 인정.
네.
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즈 원라이프였습니다.
라이트.
이따 봐요, 퓨즈!
감사합니다. 또 먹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내가 만나요.
이따 보자, 이따.
밥은 꼭 먹고.
이따가 봐, 이따가.
이거 스포하면 안 된다.
이따 봐, 이따.
일단 나가가지고 친구들한테 나 이거 곡 들었다 이러면 안 된다.
바로 바로 올라올 것 같아요.
고마워. 밥 먹고 와.
오늘 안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아,
오늘 스누피 나왔는데?
고마워. 아,
<laughs>
오늘 밖에 가서 휘슬 듣고 왔어 이렇게 얘기하세요.
고마워.
그건 더 안 되잖아.
그건 더 안 되지.
잠깐만, 이 얘기는
아니, 안 들리는 게 아니지. 이거는. 고마워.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안 담아. 안 담아져. 카메라에는 되게 미니미니하게 나와. 아, 손가락이랑 좀 비교를 해봐. 그래. 커 보이네. 커 보여. 그래도. 아니, 이렇게 보다가 이거 실제 보면 얘가 더 커 보여. 와, 씨, 내가. 아니야. 언니 안 나와.
영상 찍어야죠.
준비 안 됐으면 사진 좀 빠지시고. 자, 준비되신 분 먼저 들어갈게요. 네, 가실게요. 네, 티켓만 있으면 돼요.
응, 아니야. 뭐에다 걸린 거야? 뭐 너무 뭐야? 봤는데 뭐가 없어.
이쪽에 나와 계세요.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번 10월 달에 했던 그 앵콜 콘서트가 사실 저는 제일 재밌었거든요. Setlist 회의를 한다고 했을 때, 저걸 노멀 콘서트가 나오나 해서 setlist 딱 봤거든요. 아, 나왔네.
나왔어.
<laughs>